안녕하세요, 녹지원입니다. 에어컨을 설치하는 걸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 시골집 에어컨 없이 살다가 원래는 도저히 못 버티 가지고 제가 직접 에어컨을 설치를 해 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 실외기는 기존에 다른 집에 있던 걸 떼가 온 거고, 여기에 있는 에어컨도 마찬가지 기존에 있던 걸 떼었습니다. 먼저 이 에어컨은 이 가스 배관이 이렇게 실내기하고 실외기로 연결이 돼야 되는데, 이걸 띄울 때 이 띄는 사람들이 여기를 잘라 버렸죠. 중간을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거 뭐 연결을 할 수가 있는 방법이 잘 없어서 제가 직접 용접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이 끊겨진 부분을 이 용접기도 아닙니다. 이거 집에 있는 부탄가스인데 이걸로 용접을 하기 위해서 이거랑 이거 이 동관을 제가 좀 샀습니다. 여기 보면은 굵은 관이 요게 9.52mm, 여기 옆에 작은 관이 6.35mm 아마 그럴 겁니다. 그래서 이 사이즈에 맞는 거를 가서 배관 파는 자재마트에 가서 작은 거 요거 6.35 1m, 9.52 1m 그래 가지고 두 개를 10,000원 줬습니다. 를 하려면 여기를 용접을 해야 됩니다. 요렇게. 근데 이 용접을 하려면은 이 사이즈가 이 사이즈랑 이 사원 배관이랑 같기 때문에 이 용접이 고정이 안 되기 때문에 용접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배관을 기존에 있던 배관이든 사원 배관이든 이 끝을 이걸 이제 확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또 필요한 그 확장하는 요 놈을 확관기 뭐 그렇게 부르던데 요걸 샀습니다. 요게 9,500원인가 만원, 아니다, 12,000원 줬나? 택배비까지 12,000원 좀 줬는데 요 놈을 가지고 이제 확장을 합니다. 자, 확장은 연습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못 쓰는 거를 잘랐는 거를 가지고 확관 연습을 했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확관을 시켜가 용접을 한 이건데 간단합니다. 확관은 별게 아니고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크게 걱정 안 하고 마음 편하게 하고 있는데, 자, 어쨌든 할 땐 또 잘하고 싶죠. 그래서 자, 요겁니다. 요거는 6.35mm 관인데 요거를 이제 확관을 한다 하면 요 확관기를 가지고 이렇게 넣고는 드릴로 돌리면 됩니다. 그러면 세게 돌리면은 천천히 돌려줘야 돼요. 이것도 세게 돌리면, 빨리 돌리면 안 되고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돌리면은 이렇게 막, 예, 이게 동이라서 너덜너덜해지면서 굵어져요. 자, 그러면 이 주둥이가 아까보다가 많이 늘어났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아까 똑같은 사이즈 요놈을 이렇게 싹 꼽습니다. 그러면 싹 들어가죠. 이렇게. 요거보다 조금 더 확장을 하면 좋지만, 어쨌든 요래 가지고 이제 요래 고정을 시켜 놓고는 이제, 아, 오늘 목이 많네. 자, 이걸로 이렇게 달구면 됩니다. 이쪽 부위를 용접을 하려고 하면 용접봉이 있어야 됩니다. 자, 용접봉이라는 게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건데 요 용접봉이 요래 생겼거든요. 요건 되게 안에 구멍이 없어요. 요거는 단단한 철심 같은 건데 용접 그 구리로 만들었겠죠. 요게 용접봉인데 요게 5개, 요거 5천, 아니다, 8천 얼마 줬나 5천 얼마 줬나 모르겠다. 한 10,000원 안 됩니다. 5개를 주문하고 이렇게 시범 간단하게 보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가 여기를 가열을 하면 온도가 뭐 몇 도인지 모르겠지만 벌거집니다. 이게 가열을 하면은 이게 동이 벌겋게 달아올라요. 지금 아니죠. 벌거질 때 요걸 갖다 대면은 싹 녹아요. 네, 요렇게 녹습니다. 이래 녹으면 갖다 대면 이런 식으로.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여기 아까 바람부루가 떨어져 그런데 하여튼 여기 요래 있었다면은 여기에 이제 동이 이렇게 이제 녹아 갖고 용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놈이 싹 물이 싹 녹아 갖고 그쪽을 붙이는데 생각보다 뭐 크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얘가 이제 관을 사용할 만큼 길이를 얘가 잘라주는 게 좀 편하니까 자르겠습니다. 자를 때는 요거는 그 뭡니까, 동강 커트기입니다. 동강 커트기를 요거 얼마 줬더라?
요게 좀 비싸요. 요게가 한 2만원대인가 하여튼 여기 비싼데, 요거를 돌립니다. 이렇게 쭉 돌리다 보면은 딱 멈출 때가 있어요. 그때 다시 또 한번 돌려주고, 돌리면 요 날이 있거든요. 요 날이 살살살 돌아가면서 관이 구멍이 홈이 파지면은 다시 또 쪼아줍니다. 이거를 나사를. 그러면 이거를 돌리면 다시 또 이렇게 한 바퀴 두 바퀴 돌리면 또 이렇게 깊이 잘리죠. 그러면 다시 또 요거를 쪼아줍니다. 그러면 점점점 물리가 들어가면서 잘리게 되는 거예요. 한 번에 안 되고 몇 번 해야 돼. 아이고야. 딱 설치를 하는 거죠. 이렇게 딱 제가 확관을 해놨으니까, 자, 요 놈을 요렇게 먼저 용접을 합니다. 아씨, 여기 보니까 앞에는 용접이 부드럽게 좀 된 것 같은데 뒤에가 이렇게 약간 홈이 생겨 버렸어요. 요 부분을 요걸로 다시 또 덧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덧방을 했어요. 그래서 뭐 땜빵을 했거든요. 예, 아, 이건 뭐 새지는 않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설치를 하는 거죠. 설치를 하면 여기에 딱 연결을 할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쪽 부분에 이제 연결할 수 있는 이제 그 볼트가 만들어진 거죠. 작은 관도 그렇게 여기서 용접을 해서 되죠. 이거 빨리 하면은 안에가 가루가 생겨버리고 얇아지니까 최대한 천천히 이렇게 하면, 이거를 손을 잡고 하진 않더라고요. 여기 뭐 고정시키는 툴이 있는데 거기에 고정을 요걸 딱 시켜놓고, 요걸 고정을 딱 시켜놓고 이걸로 딱 하니까 좀 쉽게 되던데, 저는 뭐 그런 툴들이 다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딱 하면 완벽하게 빠지죠. 해가 좋습니다. 네, 해가 됐네. 자, 근데 그죠? 틈이 없이 아까보다 잘 된 것 같습니다. 이 두 개를 이렇게 저쪽으로 이제 빼서 연결시킬 수 있도록 하고, 요 두 개는 안에서 이렇게 이제 다시 용접을 해야 됩니다. 요게 이제 기술인데 요게 아마 난이도가 높지 싶습니다. 예. 자, 그 다음 사라볼트인가 뭐 그런 건데요. 여기서 요까지 따로 팔거든요. 요거 한 개가 한 4,000원인가 5,000원 줬고, 요거 한 개가 한 3,000원 줬습니다. 그 6.35mm가 3,000원 정도, 9.52가 한 4, 5,000원 정도 요렇게 팔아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관이 이렇게 떨어져 있을 경우에 뭐 저게 없이 용접을 해야 될 경우에는 요걸 사야 됩니다. 요걸 사서 이렇게 저처럼 용접을 해서 관에다가 저 연결을 시켜야 되니까 일단 요것도 샀고요. 요거 샀고요. 자, 드릴은 안 샀습니다. 요 확강기 샀고요. 자, 용접봉, 요거는 집에 있던 거고요. 요건 집에 있던 거. 아, 제일 중요한 거. 자, 이걸 샀습니다. 알루미늄, 동알루미늄 배관이라고 하는데, 일단 요 부분은 동으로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끝에 오면 여기 동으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알루미늄. 그래서 가격이 일단은 쌉니다. 3.5m 샀는데 관 크기가 여기에 9.52, 6.35 이렇게 세트로 해서 3.5m를 한 풀 세트로 해서 팔아요. 요것만. 요게가 28,000원, 5,000원, 하여튼 정확한 모르겠지만 3만원 안 넘어요. 3.5m. 이렇게 연결을 두 개를 하고 이걸 펴요. 관을 쭉 펴가지고 이제 실외기로 오겠죠. 실외기로 오면 실외기에 여기에 보면 이제 뭐가 있냐면 그게 있어요. 아이고야. 요 살 풀면 요게 있어요. 요게 뭐 이름이 뭔지 잘 모르는데 서비스 밸브라 하던가, 하여튼 여기에다가 이제 한쪽을 요놈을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죠. 요건 작은 거니까 밑에 오고, 요건 굵은 거는 이제 요 위에 올라오고 연결하는데, 여기에는 용접을 안 해요. 요게 있는 요놈들은 용접을 안 하고, 그래서 갖다 붙이고 쪼면 되는 식이에요. 예, 그래 되게 간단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걸 이제 이, 그쵸? 알루미늄 동배관을 저기 실내기부터 연결을 해서 벽에 구멍을 뚫어서 이걸 줄줄줄줄 빼가지고 실외기로 이렇게 연결을 시키는 겁니다. 선줄을 샀습니다. 선줄을 한 4m를 샀는데, 이건 어디 쓰느냐 하면은 실내기 여기에 통신선이라고 있습니다. 이 선은 이거 전원선이고요. 전원선. 전원 코드 꼽아가 이게 전원 들어오는 전원선이 있고, 또 한 개 선이 있는데 요게 통신선이라고 합니다. 저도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 통신선도 이 사람들이 잘라버렸어요. 잘라버렸으니 당연히 잘라야 되겠죠. 분리하려면. 잘랐고, 이 통신선이 사실은 이렇게 연결이 실외기로 연결이 됩니다. 실외기 이쪽으로 연결이 돼요, 통신선이. 그래서 제가 이 통신선을 또 샀습니다. 요거 4m 6,000원 줬습니다. 6,000원. 자, 통신선은 보면 선이 네 가닥이 있거든요. 요것도 보면은 네 가닥이 있어요. 그래서 선이 몇 가닥인지를 확인하고 선 가닥 수에 맞는 선을 가서 달라고 하면 됩니다. 예. 제 에어컨은 LG 인버터 5 에어컨 벽걸이. 네, 거기에 맞게 하여튼 이걸 사서 이렇게 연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선을 VCTF 뭐 선이라 하는가 하여튼 뭐, 근데 요걸 또 이렇게 샀습니다. 그래서 선 샀고, 아, 그리고 이제 한 개 더. 자, 에어컨을 틀면은 이제 이게 물이 생기죠, 물이. 그러면 이게 빠져나가는 드레인 호스인데, 호스가 또 요 잘라놨어요. 다 잘랐어요. 하나도 없어. 그래가지고 이 호스를 또 연결해야 되죠. 그래서 드레인 호스 요것도 하나 샀습니다. 그것도 한 4m 샀는데, 아, 얼마 줬더라? 4,000원, 5,000원 줬나? 그거는 그 철물점 가니까 팔더라고요. 16mm 달락하면 주는데, 그 16mm drain 호스를 또 여기로 연결해서 이렇게 빼는 겁니다, 밖으로. 아, 요거 보온재. 요거는 이제 뭐냐면 요거 있잖아, 그죠? 배관. 요 배관을 감싸주는 겁니다. 이렇게 설치를 하고 이렇게 해서 다 감싸주는 용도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한 4m 샀으니까 요거 한 개 1,000원이거든요. 그래서 한 4,000원 들었죠. 그러면 다 된 것, 마지막으로 이제 에어컨 밖에 실외기에 보면 막 허옇게 테이프로 둘둘 말아 놨는 거 있죠. 그게 뭐 보온 테이프인가 뭐 그런 건데, 요겁니다. 요거가 한 개 14m 짜리인데, 요것도 한 2,500원인가 하는데, 요걸 두 롤 샀습니다. 그래서 두 롤 5,000원. 요거는 나중에 마지막에 감아주면 되는 거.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에어컨 설치하기 위해서 산 거는 다 샀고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에어컨 설치 중에 하이라이트, 벽을 뚫어야 되잖아요. 벽 안 뚫고 원래 구멍이 있으면은 괜찮은데, 저는 이 촌집에 이 벽이 에어컨 구멍이 없어서 구멍을 뚫어야 돼요. 그래서 이 팔콘 드릴이라고 전기 드릴을 10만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 9만 얼마인데, 자, 요거 딱 해가지고 이거죠. 이거를 갖다가 이 드릴에 물리 가지고 이걸로 벽을 뚫는 건데요. Hole saw라, hole saw. 콘크리트 hole saw.
야, 씨. 이거든요. 여기다가. 와, 이거 무거워요, 이게.